자, 접속사와 전치사의 구별을 공부합니다. 이건 뭐 여러분 대부분 알고 계세요. 그래서 별표 3개쯤 했어요. 보시면 부사절 접속사 바로 다음에는 주어 동사의 절이 온다. 그러니까 접속사 다음에는 당연히 절이 온다. 이건 뭐 상식 중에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그 접속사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번 기회에 한번 모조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을 공부하면 100% 하는 것입니다. As가 접속사 as가 여러 가지 뜻을 갖는데 그 중에 비례의 뜻일 때는 그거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with나 according to입니다. Because는 because of입니다. If는 with입니다. With. 그 다음에 if not이나 unless는 without입니다. In case that, in the event that 뭐뭐한 경우에 뭐뭐에 대비하여 그것은 in case of나 in the event of입니다. That, that은 부사절을 이끌 뿐만 아니라 명사절을 이끕니다. 어쨌건 전치사 of로 변합니다. Though는 despite나 in spite of입니다. While은 during입니다. 그 중에 요 be, because, because of 하고 though, despite, in spite of 하고 while은 during이다. 요것은 여러분 내신 시험에서도 많이 공부했지요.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as we grow older, we become more silent. 접속사 as입니다. 그러니까 절이 왔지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를 점점 먹어감에 비례하여 점점 말수가 적어집니다. 그러면 전치사가 왔어요. 그럼 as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뭐였나요? With였습니다. 그러면 with age, we become more silent. With가 왔어요. 명사가 왔네요. 그렇죠? 다음 Because the weather was bad, we could not resume the journey. 오케이? Because 절이 왔습니다. 날씨가 나빴기 때문에 우리는 여행을 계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Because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썼어요. Because of입니다. 그러면 the bad weather입니다. 되시겠죠? 명사. 그 다음에 if we had two more levers, we could remove the rock. 접속사 if. 그러니까 절이 왔어요. 주어 동사가. 만일 두 개 이상의 지렛대가 더 있다면 우리는 그 바위를 옮길 수가 있습니다. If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뭐였나요? With였습니다. With two more levers. 되겠죠? 그 다음에 with였습니다. 그 다음에 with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명사가 온다 그런 얘기지요. 다음 I will close this meeting unless you have further questions. Unless 다음에는 이렇게 절이 왔네요. 그래서 나는 이 회의를 마칠 것입니다. 더 이상의 질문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러면 unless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뭐였습니까? Without이었습니다. 그래서 without 명사가 왔네요. 그렇지요? 다음. In case that it is emergent, we can have no means of escape in this house. 접속사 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만일 위급한 경우라면 우리는 이 집에 탈출할 어떤 방책, 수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it is emergent를 구로 줄이면 in case of emergency잖아요. Emergency. 그렇죠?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 그렇지요. 다음. The idea that the gentleman was a thief never occurred to me. 자, that이 왔어요. 그건 절이 와겠지. 주어 동사. 그래서 그 신사가 도둑이라는 생각은 나에게 결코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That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뭐였어요? Of였습니다. 그래서 the idea of the gentleman being a thief never occurred to me. Of가 왔어. 그 다음에는 이제 동명사가 돼가지고 구가 되었네요. 다음, though he's wealthy, he's unhappy. 접속사 though니까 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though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뭐였나요? 자, 번역을 먼저 해봅시다. 뭐 번역 너무 쉽지만 비록 부자이지만 그는 불행합니다. 그래서 despite, in spite of his wealth, he is unhappy. Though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despite 또는 in spite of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명사가 왔지. 다음, The tragedy of life is what dies in the hearts and souls of people while they live. 접속사 while, 그 다음에는 주어 동사 절. 그렇죠? 그래서 인생의 비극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사람들의 가슴과 영혼 내에서 죽은 것들, 숨을 거둔 것들입니다. 그러면 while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써주면 이렇습니다. The tragedy of life is what dies in the hearts and souls of people during their lives. 전치사 during, 그 다음에 명사 되겠지. 자, 그런데 접속사와 전치사를 구별하는 대강의 것을 공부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더 심층 공부할 게 있어요. 이 부분, skillful percent. 1%에 들기 위해서는 다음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외적인 부분, 그죠? 심층 공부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지요. 자, 보세요. 부사절의 시작 부분에서 접속사냐, 전치냐의 판별은 이어지는 부분에 동사가 있으면 절이니까 접속사고, 없으면 전치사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이어지는 부분에 접속사나 전치사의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 바로 이어지는 부분에 이해가시죠? 동사의 존재 유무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죠? 부분에 바로 이어지는 부분에 명사구의 존재 유무로 판단하는 거죠. 다시 접속사나 전치사의 판별은 이어진 부분에 동사가 있냐 없냐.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라고 판단하기 쉽고 동사가 없으면 전치사라고 판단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바로 이어진 부분에 명사구의 존재 유무로 판단한다. 즉 주어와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고 명사나 명사구가 있으면 전치사라는 거지요. 요걸 이제 조심해야 돼. 절은 길고 당연히 동사가 있으니까 절은 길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동사가 없으니까 구는 짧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그래서 절은 길고 구는 짧다는 일반적인 통념을 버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조심할 건 세 가지가 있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보세요. 자, 명사 플러스 형용사절. 절이 아니라는 거지요. 이 명사를 보고, 그러니까 요 앞에 접속사나 전치사가 있을 거예요. 판단의 기준이 되는. 그런 다음에 명사가 오면 이 명사를 보고 전치사를 써줘야지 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을 보고 형용사절 속엔 주어 동사가 있을 테니까요. 그거를 보고 접속사를 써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자, 예문을 보도록 합니다. We study mathematics and philosophy because the mental skills they help us to develop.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the mental skills 명사가 왔어요. 그 이하가 the mental skills를 수식합니다. 얘가 이제 형용사절이란 말이에요. 이놈을 수식하는. 그러니까 뭐가 와야 돼? 전치사가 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요 주어 동사는 얘를 수식하는 것입니다. 형용사절입니다. 접속사나 전치사의 판단의 기준에 이 동사는, 이 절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얘를 수식하니까요. 아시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수학과 철학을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they는 수학과 과학, 철학이겠죠. 수학과 철학이 우리로 하여금 발전하도록 도움을 주는 정신적인 어떤 기술 때문에 because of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를 더 조심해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그 다음에 명사 형태의 부사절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온다. 그러면 구가 아니라는 거지요. 왜냐하면 명사 형태는 명사 형태이지만 그놈은 사실상 접속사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거 공부해보면 아, 그 얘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예문을 봅니다. I was convinced of that the minute I sat down, a snake was going to shoot up and bite my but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어요? 자, 근데 the minute은 이게 명사로 생각하기 쉬운데 The minute은 명사가 아닌 접속사입니다. As soon as 의미예요. 그러니까 the minute 말고 또 뭐가 있죠? The moment, the instant, the second가 있잖아요. 그건 접속사입니다. The minute은 아시겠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에요. 뭐뭐 하자마자. 그러므로 전치사일까요? 접속사일까요? 접속사가 와야 되는 것이죠. 대시. 이해가시죠? 그래서 나는 내가 앉자마자 뱀이 shoot up, 솟아올라서 내 엉덩이를 물어버릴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다음 하나 더. 삽입구조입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대단히 어려운 건데 삽입구조가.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e silkworm spins threads of silk, which, despite though the popularity of synthetic fabrics, is still an important textile material. 자, which부터 끝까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거기에 despite냐, though냐. 그러니까 전치사냐, 접속사냐. 근데 얘가 이제 삽입됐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그러면 다, 선생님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자, 설명을 드릴게 보세요. 이제 삽입이 되어서 뒤에 the popularity of synthetic fabrics라는 명사구가 왔으니까 despite이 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만일 though라고 생각을 해서 though라고 생각을 하면 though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though 다음에 the popularity of synthetic fabrics가 주어고 is가 동사고 still an important textile material이 주격보어입니다. 그러면 딱 맞아요. 거기까지는. 그런데 요 관계대명사 which를 보면 관계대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which가 하는 역할이 이 though 이하가 완벽한 구조기 때문에 which가 해야만 하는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여지가 없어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삽입됐다라고 보고 관계대명사 which는 동사 is의 주어라는 것입니다. 아주 어렵습니다. 이 점을 조심하셔야 된다. 우리 경찰대나 사관학교에 문법을 이 네 개 나올 때가 다 맞고 독해할 때도 또 다 맞고 그래서 100점을 맞으려면 이런 걸 잘 헤아려야 합니다. 번역을 해보도록 합시다. The silkworm 누에죠. 누에는 비단실을 잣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합성 섬유의 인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중요한 섬유 원료인 것입니다. Which 그것이 뭐예요? Threads of silk를 받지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서 이제 기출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사관학교 문제인데 because of undersea pressure affected the speech organs that affected the speech organs, communication among divers was difficult. But today most oceanographers make observations by means of instruments that are lowered into the ocean. 자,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우리가 판단해야 될 부분인데 일단 전치사 구가 왔네요. 그런 다음에 또 명사가 왔네요. 그러면 이 전치사 구니까 뒤에 명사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이 앞에 것처럼 affected 동사, their speech organs 목적어라고 하는 절이 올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that 이하의 요 녀석이 와서 that이 under pressure를 수식하는 형용사 절이어야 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under pressure 수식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있지만 얘를 수식하는 거니까 because of라는 거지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뒤에 게 답이다. 이제 번역을 해봅니다. 그들 자신의 음성기관에 영향을 주는 해저의 압력 때문에 되겠죠? 자, 다시 그들의 음성기관에 영향을 주는 해저의 압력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 오케이? 그래서 잠수부들 간의 사이의 의사소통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해양학자들은 바닷속 깊이 내려가 있는 장비를 수단으로 해서, 오케이? 장비를 수단으로 해서 관찰을 합니다. 하나를 더 봅니다. 자, 이제 경찰대학 문제인데 During while the first year that she and I were neighbors, our conversations turned frequently on two points of poetry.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런데 자, 전치사냐 접속사의 판단을 하는 것 다음에 명사가 왔어요. 그리고 여기 절이 왔네요. 얘는 얘를 수식하지요. that은 관계부사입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나온 단어가 명사구니까 during이지요. 이제 이해 가시겠지요. 그래서 그녀가 내가 이웃이었던 첫 번째 동안에 우리의 대화는 종종 종종 시의 두 가지 관점, 그렇죠? 요점, 포인트에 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속사, 전치사의 강의를 마치고 다음 페이지는 수학 선생님을 소개하는 페이지입니다. 마칩니다.